집에 사람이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한 뒤에 신고할 건 확인을 해놓고 호주에서 라디오 음악 행복 프로그램을 에이아이가 육 개월 동안 진행하는 것으로 보여야 됩니다. 시드니의 씨에이디에이 라디오 음악 협회는 육 개월 전 이라는 새로운 진행자를 소개하고 키와 함께 함께하는 시사영화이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후 매일 새벽 여덟 시 네 시간씩 하루하루 선보여서 청취자들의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부 청취자들이 그의 정체성에 의심을 갖기 시작했고요. 특정 누군가 말할 때마다 매일 똑같이 들렸고요. 가끔 사람과 전혀 맞지 않는 생뚱맞은 리액션과 코멘트를 했으며 홈페이지에 게시된 사진이 너무나 됐고요. 그녀가 실존 인물이 아니며 실화 운영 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절제가 뭔지 알지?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거
어.
이거 백 퍼센트 이 세상.
어.
우연히 저희가 그랬어요.
치질이야.
근데 뭐 이거 짝짝 찌르지 항상 이렇게 수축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바보 인물들이 많아요. 우리 지금 청취자분들이 거짓말은 거의 백 퍼센트. 그쵸? 네. 자, 다시 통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어, 병원에 갔다 왔어요. 근데 아까 아니었어요. 아까 소리친다고 진짜 평소에 있었는데.
자, 개발자 이야기 해보시죠.
평소 운전수가 욕하시잖아요. 접촉사고 나서
네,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네네. 퇴사하신다고요? 몇, 며칠에 퇴사하시, 마지막 근무가 언제세요? 그럼 십 일로 퇴사하시는 거죠? 네네. 권고사직으로요? 개인 사정으로 퇴사하시는 게 아니고요? 아, 잠시만요. 네, 그럼 오월 십 일 권고사직 하시는 걸로 사대보험 이거 처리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퇴직금 명세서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네.
평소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제가 일바로 도착했고, 본격적으로 종합소득세를 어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제부터 연휴가 끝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일하거든요. 어제 하루, 해, 하루 해본 결과 와, 이거를 <laughs> 입사 삼 개월 차인 내가 해내기에는 역부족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세무사님이 이해를 하려 하지 말고 그냥 해라. 이해를 하는 거는 어려울 수도 있다 이번에는. 그래서 일단 시키시는 거를 열심히 입력을 하고 있고요. 오늘도 아마 어버버 하면서 딱 세무사님 시키시는 거를 하다가 하루가 끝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한 거의 팔십 개 정도를 해야 되는데 신고대리까지 합쳐서 그러면 하루에 한 다섯 개, 여섯 개는 해놔야 되고, 좀 넉넉히 후반부 마지막 주에 좀 여유롭게 하려면은 일곱 개 이 정도를 하면 좋은데, 일단 저희는 야근은 최대한 지양하는 사무실이어가지고 야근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안 되면은 그냥 다음 주부터 저 혼자라도 야근을 <laughs> 하려고 합니다. 카톡이 종소세 때문에 하루에 오면 열 개씩 와 있고, 전화도 일을 하다 보면은 전화도 엄청 많이 오고, 그러니까 저희한테 맡기시던 분들이 아니라 그냥 종소세 신고만 해달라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도 전화 엄청 많이 오고, 저희가 세무서 근처에 있어가지고 세무서에서 이제 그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는 종소세 대상자가 아니면은 근처 세무사 사무실로 가라고 안내를 해주나 봐요. 그래서 그 종이를 들고 이제 안내문을 들고 사무실에 그냥 방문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그런 것도 응대해드리고 해야 돼서 조금 정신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법인세 때보다 좀 진짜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잘 하면은 클립이 이렇게 생겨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아, 네네. 그 종합소득세 신고 이거 이제 진행하려고 전화 드렸는데, 그 전에 그 전화 주셨을 때 부양가족을 제가 안 여쭤봐가지고, 혹시 부양가족, 음, 전에 하셨던 거 보니까 그 아버님하고 어머님하고 자녀 두 분 이렇게 있으신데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다 넣어드리면 될까요? 어, 어머님, 아버님 소득 없으신 거 맞으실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신고하고 그 이제 확정되면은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네네, 떴어요. 오, 일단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최대한 한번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은 또 이제 리모트 시간이라서 좋아요.
저는 또 너무 신기해서 그 할아버지의 할머니랑
칼퇴? 심지어 저 말고 다 두 분은 먼저 가셨어요. 종소세 때도 이렇게 칼퇴를 해도 되는 건가? 난 퇴근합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어제는 과장님이 오전 반차를 쓰시고 오후에 출근하셨는데 몸이 아프신가 했는데 임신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축하해드리고 그랬습니다. 오늘만 하면은 주말이니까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비 와가지고 너무 추워요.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아메리카노. 아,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아, 네네. 그 사장님 그 종합소득세 신고 때문에 연락드렸는데, 그 작년에는 부양가족 따로 이제 사모님 안 받으셨더라고요. 공제. 그 이십사 년도에도 혹시 소득이 따로 있으실까요, 사모님? 네네, 작년에요. 아, 그러세요? 소득 없으세요? 어, 일 년에 백만 원 이상 소득이 있으시면 부양가족이 안 되시는데 백만 원 없으신 거죠? 아, 그러면은 부양가족으로 등록해도 상관없는 걸까요? 그쵸? 부양가족으로 등록이 되면은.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네네. 어, 잠시만요. 한번 돌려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세무사사무실입니다. 아, 네, 그 종합소득세 신고 때문에 전화 드렸어요. 중간 예납하신 게 백사십이만 원 납부하신 거 있고, 그거 두 개 차감하고 종합소득세 삼십칠만 원 정도 더 납부, 예, 그리고 여기에 또 지방세 십팔만 원 정도 해가지고 합해서 한 오십오만 원 정도 납부 있으시거든요. 최대한 넣는데, 어, 이거 이상으로는 좀 줄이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저희 유월 이일까지 납부예요. 아, 이게 저희가 그 매출 이렇게 대비해가지고 금액이 책정되는 거여가지고, 예. <laughs> 일단 그럼 한 번 더 확인해보고, 그러면은 월요일쯤 다시 연락드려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세무사 사무실입니다. 네네. 아, 잠시만요. 어, 과장님 세무사랑인데 월세 그거 돌려드릴게요. 아, 네, 돌려드릴게요. 지금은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저 빼고 다 나가셔가지고 퇴근하셔가지고 저는 일단 이거 좀 마시고 퇴근하려고요. 아, 진짜 이번 주 내내 수목금 이랬는데 삼 일이란 건데 감기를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요. 운동도 못하고 진짜 먹고 자고 해가지고 살도 엄청 찌고 뭐 추가로 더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오늘까지 해야 되는 거는 팔십 개 정도, 칠십구 개 정도 있었는데 지금 한 열한 개 정도 한 것 같아요. 이, 이번 주에. 아직도 육십팔 개가 남아있어요. 다음 주부터. 근데 그렇다고 삼십 일까지 하면 안 되니까 십오 일 정도? 유월 이일까지니까 삼십 일까지 해도 되나? 그럼 십오 일인데 그럼 하루에 사 점 오 개는 해야 된다.
진짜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을 하는데 계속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가 막 전화도 오고 사람도 그냥 세무서에서 이제 빠꾸 먹은 사람들이 오니까 그것도 응대를 해줘야 되고 그래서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수임도 잡아야 되고 자료도 요청해야 되고 정신이 없는 삼 일이었는데 일단 이번 주에는 수익금액 맞추고 뭐 그 종소세 신고서 뽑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수익금액 보고 수익금액 맞추고 손익계산서 이런 거 비용 계정 과목 잘 되어 있는지 보고 비용 보험료나 이런 거 비용 치고 뭐 주민세 사업소분 이런 거 또 비용 입력하고 감가상각비나 접대비 이런 거 확인하고 해서 이제 전표 추가하고 그다음에 합산 맞추고 수입금액 조정 명세서랑 조정 수익금 명세서 입력하고 뭐 이런 거, 뭐 근로 있으면 근로 원천징수 영수증 보고 입력하는 거 이런 거 배웠고 접대비 있으면 접대비 그 기업 업무 추진비 명세서도 작성하고 계속 틀리는 게 그 공동사업장이 있으면은 공동사업장 재계산을 해야 되는데 아 복수사업장 복수사업장 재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계속 놓쳐가지고 약간 혼났고요. 영수증 수치 명세서랑 조정 계산서 이런 것까지 해놓으면은 나머지 뭐 조정 필요한 것들은 세무사님이 조정을 해주셔서 그거 외로는 안 하고 있어요. 아직 뭔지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내년에 저 혼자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일단 열심히 하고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이 다 되어가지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어, 비가 와서 진짜 컴컴해. 어, 진짜 꼈어. 오이 소박이. 아, 이 종이류들 뭐야?
뭐냐 이게?
미쳤다, 미쳤어.
묵은지.
다.